지식의 놀이터다?
당신이 찾던 지식교양?
공평한 뉴스, 국민의 시선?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TV지식용어 박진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올바른 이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지난달 구강보건의 날을 맞아서 치약과 구중청량제의 올바른 선택과 사용법에 대해서 알렸습니다. 그 외에도 치아 관리를 위해서 알아둬야 할 내용이 정말 많은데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신에게 맞는 치약을 선택해야 합니다. 충치가 다른 사람에 비해 많이 발생하는 사람은 불소 성분이 천 피피엠 이상 함유된 치약이 권장됩니다. 한편 잇몸에 국한된 염증인 치은염이나 잇몸과 잇몸 주위 조직까지 염증이 파급된 치주염과 같은 질환의 예방이 필요한 사람은 성분을 좀 확인해야 되는데요. 염화나트륨, 초산토코페롤, 염산피리독신, 알란토인류 등이 함유된 치약이 치은염이나 치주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치태나 치석이 침착된 치아의 경우는 이산화규소나 탄산칼슘 등이 함유된 치약이 좋다고 합니다. 치약의 뒷면에 보면 주성분명이 적혀 있으니까요. 주성분 정도는 알고 있다면 선택할 때 도움되겠죠? 그런데 이와 잇몸 관리를 위해서 꼭 칫솔과 치약으로만 닦는 건 아닙니다. 구중청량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구중청량제는 칫솔질 없이 간편하게 입안을 헹궈서 입냄새 제거와 구강세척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제품으로 흔히 가글제, 구강청결제라고 말합니다. 구강청결제, 먼저 반드시 의약외품이라고 적혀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요. 성인과 여섯 살 이상 어린이는 하루에 한두 번, 한 번에 십에서 십오 밀리리터를 입안에 머금고 삼십 초 정도 가글한 뒤 뱉으면 됩니다. 두 살 이하는 자칫 가글액을 먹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가글액을 사용한 뒤에는 약 삼십 분 동안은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간혹 일부 제품의 경우는 에탄올이 함유돼 있어서 주의해야 하는데요. 사용 직후 음주 측정을 하면 음주를 한 것으로 측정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유의해야 합니다. 또 이 에탄올이 들어간 제품은 구강 건조증이 있는 사람이나 입안이 쉽게 건조해지는 노인의 경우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치아 관리는 치매 예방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데요. 이천십 년 십이월 행동과 뇌기능에 발표된 한 저널은 총 사천 명이 넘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한 결과 이 치아가 손상될수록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만약 그동안 잘못된 방법으로 치아를 관리했다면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치약 선택과 올바른 방법으로 건강한 치아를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